역사는 이미 우리가 살았던 모든 사건과 시간 속에 되어진 일의 기록입니다. 그 기록들은 그 기록으로 끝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지혜를, 그리고 내일을 설계하는 놀라운 리소스가 됩니다. 정말 우리는 열심히 달리다 보면 내가 어디까지 왔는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내 인생의 시점이 어딘가, 혼란 속에서 자기가 혼란인 줄 잘 모르고 잘못해놓고 잘못한 것을 느끼지 못해서 그 잘못으로 멸망당하는 일이 종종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렸을 적에 삼국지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것은 동양 사람이 동양 사람에게 주는 역사를 가장 드라마틱하게 설명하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마천의 사기는 좀 딱딱한데 이것은 시대를 100년 동안 기록해 놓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시대가 어디만큼 무엇을 강조해 줘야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좋은 재밌는 책입니다. 천하 역사에 흘러가는 모습은 이러하니 한 나라 오래 있어 기운이 쇠약해지면 여러 나라로 분열되고 분열의 혼란이 가증돼서 고통을 받으면 하나 되는 것이 역사의 대세니라. 그러니까 삼국지는 그때 당시에 중국 안에서 국가가 나눠지고 또 국가가 통합되는 과정이 너무 많이 반복한 것을 보면서 역사는 분열과 반복의 반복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관중 씨가 이 글을 썼다고 생각됩니다. 사실 중국 역사에서 200년 넘어가는 왕조가 많지 않습니다. 300년을 잘 못 넘어갑니다. 우리나라는 고구려 역사 570년인가요? 백제 역사, 신라 역사, 신라 역사 1000년, 이런 역사가 세계 역사에 참 없습니다. 우리는 논아져서 오랫동안 고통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이제는 통일이 우리 앞에 왔으면 하는 그런 시점에 통일의 열망으로 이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가 이 반복되는 것을 보면서 두 가지 학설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역사는 일직선으로 계속 간다. 시작했으면 오메가 포인트라는 마지막 포인트를 향해서 가는 것이 역사다, 직선이다. 이런 주장이 헤로도토스로부터 시작돼서 오랫동안 역사 기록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인도 쪽에서 윤회를 주장하면서 역사는 반복이다. 똑같은 일이 계속 빙글빙글 돈다. 이것을 고친 사람이, 통합시킨 사람이 영국의 위대한 역사가인 아놀드 토인비입니다. 아놀드 토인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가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냥 가지 않고 나선형으로 원을 그리면서 계속 가는 것이 역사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역사를 가르쳐 주는가? 성경의 역사의 전 방향을 가장 잘 보여주는 압축된 책이 있다면 사사기입니다. 사사기는 여호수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땅에 놀라운 정복의 영광스러운 개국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자 혼란기가 옵니다. 그 혼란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가 말년에 얼마나 가슴이 아팠으면 임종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어느 신을 섬기고 따르든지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긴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임종입니다. 다른 가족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와 우리 가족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긴다. 많은 사람이 축복받을 적에 조심해야 될 것은 그것을 주어서 후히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보다 하나님께서 후히 주신 그것에 관심이 모두 쏠려서 초점을 이루면 결국 그거보다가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는 시선이 중단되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자연히 하나님을 떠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의 보호막이 사라지기 때문에 피정복지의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에집트에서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 민족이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지도자를 보내주십니다. 그 이름이 사사입니다. 모든 것을 판단하는, 사실은 사사라는 저지라는 말은 재판장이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모든 사람이 지 마음대로 지 생각대로 살아갔던 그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해서 가르치는 사람들이 사사였습니다. 사사들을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 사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인도합니다. 하나님께 예배가 삽니다. 말씀의 순종이 일어납니다. 자기 잘못을 향한 회개 운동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회복시켜 주면 그 민족이 또 전성기를 맞습니다. 전성기를 맞으면 이 사람들이 그때부터 하나님에게 마음을 쏟는 것이 아니라 자기 눈앞에 보여지는 것에 마음을 뺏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면 다시 하나님의 보호막이 떠나고, 하나님의 보호막이 떠나면 또 외침을 당해서 정복자들에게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일을 에집트처럼 또 당하고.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역사를 7번 반복하면서도 그 역사 속에 살면서 아, 잘못됐구나. 이전에 이것 때문에 망했는데 이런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7번의 반복의 역사, 그 중에 하나님을 떠나면 나타나는 두 가지 큰 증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상 숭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는 하나님이라. 내 앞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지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십계명 제1계명입니다. 근데 하나님 타락을 하면 꼭 그 계명부터 무시합니다.
여러분, 이 우상숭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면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보기보다 받은 축복의 물질의 마음이 뺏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건 욕심에 욕심을 나가지고 보니까 페니키아라는 나라가 상술로 돈을 벌기 시작했다. 그러면 페니키아 신을 수입하고, 에집트는 고래부터 엄청난 문물과 문화가 부요가 넘친 나라였다. 그러면 그 신은 우리 신보다 더 좋다고 그래서 에집트 나일강 가서 나일의 신을 사오기도 하고, 자기들이 믿음으로 쫓아냈던 가나안 칠족속의 우상들을 다시 회복해서 자기 신당에 세워두고, 나중에 보면 어떤 사람이 더 영험한가 그래서 지파들이 서로 군대를 몰고 가서 전쟁을 일으켜서 거기 영험하다는 사람을 모셔다가 더 힘센 축복을 많이 받고 싶어가지고 마치 무당 데려오는 것처럼 데려와가지고 자기들의 지파에 예배의 수계로 삼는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실은 중세 캐토릭이 오랜 기간 동안 암흑시대를 지냈는데 그 암흑시대 특징이 살아계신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대신에 바라볼 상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 예수님은 너무 머니까 이 근래에 살았던 이 지방에 있었던 성인들, 그분은 하나님과 가까우니까 이분을 중보자로 삼아서 하나님 좀 잘 믿자. 그래서 성인들 숭배 운동, 성인들이 돌아가시면 그림이나 조각을 만들어서 성상 숭배를 하고, 그리고 성인들이 죽으면 그 죽은 뼈다귀를 서로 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제단이 더 영험하다. 오늘날 꼭 무당들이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일을 합니다. 사실은 한국교회도요, 무슨 가정제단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제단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영험하다는 기도빨이 세다는 사람들 중심으로 엄청난 타락의 시대에 지금 도달했습니다. 거기 가면 꼭 예언을 하더라고요.
당신 어떻게 된다고? 신명기에는 예언하는 사람을 불로 태워 죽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랬습니다. 내일 일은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그 말의 원문은 야, 내일이 내일을 염려해. 네가 염려할 거 아니야. 우리들은 올 내일을 알지도 못하면서 그것을 끌어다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이 인생들인데, 거기에 미혹을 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갔는데, 그 잘못된 길로 가는 첫 시작이 바로 사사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집트에 보내서 한 민족을 만들었는데, 민족을 만들자마자 노예가 됐습니다. 노예가 돼서 저희들이 울부짖을 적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천대까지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그 변치 않는 하나님께서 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출애굽 열어주셨습니다. 세계 역사에 단 한 번밖에 없는 기적, 노예가 노예의 사슬을 풀고 자기 민족 나라를 세운 역사는요, 이스라엘 역사밖에 없습니다. 민족 자체 없어져도 몇 번 망할 민족인데도 이상하게 그럽니다. 그런데 그 머리 좋은 민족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가지고 그렇게 쉽게 쉽게 떠난다면, 오늘 우리가 역사 앞에서 내가 선 자리가 어딘가, 이 역사 앞에서 우리나라가 선 곳이 어딘가를 늘 살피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리 생각됩니다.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 대신에 안 믿을 수가 없으니까 자기 신을 따로 둡니다. 우상숭배. 근데 어떤 사람은 자식이 우상이고요, 자기 소유가 우상이고요, 뭐 말로는 멋진 소리 다 합니다. 온갖 신앙 믿음 그래놓고 하는 짓을 보면 하나님만 안 믿어요. 타락한 인생의 마음, 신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에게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우상숭배로 기울인다는 사실. 두 번째로 이 사사기에 가장 반복되어 쓰여진 말이요, 이 말입니다. 그 시대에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신을, 우상을 데려왔어요. 우상만 데려오면 그 다음에 되어지는 일이 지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사람이 하는 것은 신을 데려다 놓고 실제로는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행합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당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든. 나쁜 길로 갔거늘 죄악의 길로 갔거든 그렇게 말하지 않고 각기 제 길로 갔거든, 제 길이라고 그랬어요. 사도행전 1장 25절에 11사도가 모였습니다. 간절히 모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유다를 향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이렇게 모여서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주께서 주신 은혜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범죄의 모습은 흉하고 더럽고 추한 모습뿐만 아니라 그냥 제 길로 갔다, 그것으로 끝입니다. 사사기 시대 하나님을 떠나서 제 길로 가버린 저들. 그래서 세상은 깜깜해졌습니다. 절망했습니다. 그 절망의 시절, 모두들 망했다고 생각할 적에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보냅니다. 그분들은 누굽니까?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오늘 읽었던 32절은 내가 무슨 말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라. 그런 어지러운 시절에도 믿음으로 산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사람이 있었다는 말이에요. 기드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늘 자기는 적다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못 믿는 것은 못 믿고요. 이해 안 되는 것은 이해 안 되고요. 겁이 많고요. 손해보기 싫고요. 우리 하나도 다름이 없는 사람입니다. 삼손은 어떤 사람입니까? 정반대입니다. 나실인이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으로 그가 태어나자마자 역사상 누구도 당할 수 없는 괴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 사사로 봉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들릴라라는 여인의 꼬임을 빠져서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다가 그는 원수에게 붙잡혀서 당나귀나 돌리고 있는 연자맷돌을 돌리는 짐승 취급을 눈 뽑힌 채 당하고 있었습니다. 다곤 신전과 그 경기장에 큰 기둥에 그를 묶어놓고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삼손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내 생애 마지막에 주께서 기름 부어 세워주었던 처음 사역을 다시 감당할 수 있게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힘을 다해서 그 기둥을 뽑은 즉 다곤 신전이 한꺼번에 무너져서 그가 평생 전쟁터에서 죽인 숫자보다 마지막 이 한 번의 승리가 더 큰 승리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똑같이 유혹을 당하고 무너지고 자빠지고 똑같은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서 물질 주니까 도무지 더 욕심되고 더 타락하고 더 무기력해지고 더 괴악해지는 이런 시대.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이 시대에 사사를 통해서 말합니다. 야, 사사들도 그 시대에 너처럼 무력했고 너처럼 볼품없었고 너처럼 나약했고 너처럼 실수했고 너처럼 범죄했다. 그러나 저들이 다시 믿음을 회복할 적에 저들은 승리했다. 사사들의 역사를 통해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희가 무엇으로 살래? 믿음을 붙잡아라. 나를 신뢰해라. 여러분, 속지 말 것은요, 다윗이 위대한 것 아닙니다. 다윗은 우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도 넘어졌습니다. 다윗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믿었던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이 위대하십니다. 속지 마십시오. 사람에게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놔두면 또 실패하고, 놔두면 무너지고, 놔두면 범죄하고, 하나님만 안 보이면 무슨 짓인지 하고 싶어하고, 이것이 우리입니다. 사사기 역사는 내게 말합니다. 너 믿음을 회복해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은 신념이 아닙니다. 신념은 자기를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분. 사랑한다는 말 믿기십니까? 사랑은 무엇을 희생하느냐만큼 사랑합니다. 이런 사랑 들어보셨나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희생하셨으니, 이것이 사랑입니다. 나는 이보다 더 큰 사랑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언제 사랑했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적에, 잘났을 적에 사랑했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예쁜 짓 하니까. 언제라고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적에. 죄인 되었을 적에 사랑했다면, 그분을 알지 못하고 그분을 배반할 때 사랑했다면, 지금이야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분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일어서십시다. 믿음은 내 근심 걱정의 대답입니다. 근심 걱정 아무리 연구하고 세미나하고 심사숙고해도 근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습니까? 믿음으로 일어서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